어, 어, 친구님들, 저는 지금 어, 이 시간에 손님이 좀 없어서 홈플러스 가고 있습니다. 어, 칠십 회 방문해주신 친구님들 감사합니다. 어, 날씨가 많이 더운데요. 어, 신강성님, 유섬님, 황선우님, 이영상님, 음, 무명가수 너훈아님, 가수 김한수님, 이태영님 감사합니다. 어, 그리고 지금 심장투석 받으시는 친구님이 대전에 오십만 원을 그 칠공팔공 라이브 가수 하시는 칠공팔공 라이브 하시는 카카오스토리 친구님한테 빌려드렸는데 못 받으신대요. 카톡도 안 받으시고 지금 많이 힘드신 것 같습니다. 그분은 일주일에 세 번 네 시간씩 신장투석을 받으시는데 일도 못 하셔서 그 형님 집에서 지금 한 달에 일, 이십만 원 용돈 받으셔서 생활하시는 친구님이신데 좀 오십만 원도 큰 돈이거든요. 그래서 아버님께서 몸이 안 좋으셔서 명절 때 쓰시라고 주신 돈을 모으셔서 빌려드렸는데 좀 마음이 아프네요. 못 받으셔서. 그래서 어제 오셔갖고 민사, 민사까지 가야 된다고 하셔갖고 음, 대전에 직접 가셔서 돈을 십만 원씩이라도 달라고 하시고 싶다고 하시는데 조폭들이 또 좀 뒤에서 어떻게 할까봐 걱정되신다고 하시더라고요. 가슴이 아픕니다. 아무튼 힘내세요, 친구님. 저희 진실오군대람 디제이와 친구님들이 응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